예, 뭐 전 영상 야구 빠따로 이제, 아예 전 영상은 핵 다루는 영상이었구나. 전전 영상 때가 이제 금속 배트로 엄청 사기적인 그런 걸 알려드리는 거였는데, 대충 그 영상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살짝 보여드리자면은, 네, 이렇게 해가지고 평타를 더 때릴 수 있게 하는 그런 거였습니다. 오늘은 이걸 이용해서 한방 콤보를 하는 그런 걸 보여드릴게요. 뭐야, 씨. 자, 이렇게 한방 콤보가 되긴 됩니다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상대 대쉬기가 빠져야 되고, 어려워요, 솔직히 말하면은. 대쉬 평타를 한다고 해가지고 바로 된다는 보장도 없고, 그냥 약간 성공할 가능성이 좀 생길 것 같다, 아 뭐래, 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 하면 쓰는 거고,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. 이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가지고 이게 또 막 바로 한다고 하면은 또 되지도 않 되네? 다른 캐릭터들보다 더 잘 될 뿐이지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네, 알려드리고 싶네요. 그냥 가로우한테는 밀리는 게 당연한데 금속 배트가 그래도 뭐 전 낭만 있다고 생각하거든요, 금속 배트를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. 그냥 괜찮은 콤보 보여드리고 싶었다, 금속 배트로.